예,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장 정승용입니다. 장기화되는 감염병 위기 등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공공의료 발전을 위한 의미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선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김성주 의원님께 감사 말씀 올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통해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님과 김현수 서울대학교 병원장님, 그리고 백남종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이번 심포지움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심포지움은 서울대학교 병원 그룹의 4개 병원이 공동으로 주최하여 총 3개의 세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제와 토론을 통해 코로나 감염증 19 대응과 심뇌혈관 전달 체계에 있어 공공병원이 수행해야 할 역할과 나아갈 방향에 대해 담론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책임의료 기반의 체계적인 공공의료를 수행하기 위한 초석을 다지고자 합니다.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서 협력체계 구축과 정책 발굴을 통한 공공병원 역량 강화를 위해 보라매병원도 더욱 정진할 것입니다. 2021 서울대학교 병원 연합 공공의료 심포지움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오늘 이 시간이 공공의료 발전을 위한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